대충?
잔도야 잔도 얘들아 도착.
엄마 좀 걸을 거니까.
공짜야 공.
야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구나. 이렇게 저기까지 가네.
어디 있어, 여봉아? 잔도 좀 안내해 줄래?
어디야?
응 따라와 가자.
알아?
어.
어디야? 야, 똥이 이리 와.
같이 가자.
미안해. 이거 네 침인가? 아까 침 흘린 거 아니야?
근데 지금 짚라인 끝났나봐 여보.
잔디.
끝났어.
끝났지 사람이 없잖아.
엄마 안 왔어.
모든 매표는 5시에 끝나. 4시인가? 너무 오래 가지 않아?
여보 여기로 가면 생태방 탐로고 잔도는 절로 가야 되나? 아 절로 가야 되겠다.
여기 아니
어 맞아 여기
언제 다
이상견이야. 방금.
엄마.
물이 고여 있어가지고 물 상태가 좋진 않다.
안 와봐.
어, 여기 서 있다. 잔도.
여기 있네 다양산도.
저기 못 좀 내가 알고 있어. 뭐 호자로 알고 있어.
그냥 뛰어갔어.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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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방님. 돈 내는 거 아니야?
소방서? 소방니?
아, 여긴가?
구나.
어? 차운자.
겨울.
여기네. 우리 어제
엄마 여기 어디야?
일로 수영 개그 터널이고.
엄마 여기 뭐야?
우리 어제 갔던 데야. 여기 무슨 터널이야? 천주 터널?
이동
야 남이야 너무한 거 아니야?
차갑다. 얘는 차갑네.
아기 돼지. 어 점프맨 점프맨.
얘들아 여기 강 좀 봐봐 우와.
저기 뭐 있어?
오빠 이거 점프맨이야. 점프. 점프.
거기. 이하나 너무 가까이 가지 마. 거기 거미도 많고 조심해야 돼.
귀여워.
휴대폰 낙하 주의하란다.
낚시하나 봐. 와.
두꺼운 한 줄. 엄마 세 줄 아니야?
아니.
엄마 내가 마. 들어가고 여긴 뒤로 가.
어, 왜, 왜? 아니, 아니야.
아빠는 뒤로 가야 해.
아, 나 화장실 가고 싶어, 여보.
엄마, 엄마.
아마 밤 되면 불 켜지나 보다 이렇게 그치?
응.
여보 저기도 낚시배인가 봐.
야, 근데 잔잔해서 그런 건가? 여기 안, 뭔가 좀 위험해 보이지 않냐?
왜?
엄마, 엄마,
그러니까 정, 좋게 하게 하고.
아 저기는 수상 레저도 타는 데도 있다.
엄마, 엄마.
봤어. 어, 맞아.
아니 있잖아. 아니,
아마 저기가 끝일걸 여보.
아, 가보자.
엄마 아니 공 기어수다운.
야, 근데 좀 무섭다. 이게 이제.
엄마, 엄마 이양 공.
뭐라고 이하나?
아, 다람쥐 꼴.
다람쥐꾼이 어딨어?
제가 안으로 들어가. 오빠도 봐.
오른쪽으로 한
야 노래가 거기서 나오니?
스피커.
아 여기 있구나.
아, 왜 소리 나?
아, 네가 자꾸 이상하게 장난치잖아.
장난이야. 엄마 여기 안에 물이 있다.
전혀.
애기 있잖아.
되게 기둥에다가 여보 되게 잘 만들었다, 그치?
여기.
응, 그니까.
엄마 애기, 엄마 애기래. 그만 좀 말해. 웃지 마. 똑바로 좀 잡아.
아, 진짜 덜티해. 이안나.
하나 이거 뭐야 밑에? 물 있다고? 우와 너무 무서운 거 아니야 여기? 우와 뭐 무서워
에, 뭐 유리도 없어.
안 무서워?
유리 없어?
아, 이렇게 돼. 엄마 똑바로 좀 잡아. 어?
헉, 불 켜졌다.
어! 찾았다.
어떻게 된 거야 이하나?
내가 마법을 썼어.
이한이가 마법을 썼다고?
마인크래프트. 마인크래프트. 엄마 미안하지만.
야, 그럼 불
아 일몰은 써있네
저기까지야, 엄마.
저기까지야.
아, 엄마.
뛰지 마. 왜, 왜?
너 갈래.
아니야, 저게 너무 멀어.
엄마.
아 이렇게 대충으로 이렇게 해서 우리
아, 난 갈 거야.
나 갔다 올게.
어? 그래 갔다 와. 가도 돼 상관없어 가보자 그러면
가자. 아니야, 안 했어.
근데 나는 있잖아. 내 손을 자꾸 안 잡아.
손 잡으면 의지하게 되니까 서로.
여보 저기 단양 리조트 보이니?
입구네, 입구. 여기가
근데 엄마, 여기서부터 시작이야.
여보 저희가 여보 단양이야 소노문 저기 봐 거기 있자 건물
어디? 아, 아 너무 급해.
아이고, 급해.
야 가자 일로 가자 갔다 왔어 화장실
아. 남자야, 왜 이렇게 빨리 하지?
아, 이 아이 너무 예쁘다. 자, 우리 이제 거기로 가는 게 아니에요? 여기로 가자. 우리 숙소 다 와서 거기. 1km. 반만큼, 반만큼, 반만큼 봐봐.
아, 한 바퀴 돌자.
한 바퀴만이 저기 강이 이렇게 시장 나와, 시장.
가자.
다시 일로 또 와서 6, 6km를 와야 돼.
여기 가자.
어.
뭐야 빠꾸야?
이해됐지? 어. 여기를 쭉 가면 소나무까지 가는 거야, 걸어서.
시장까지도 가.
우리가 지금 1.2km 왔네
그러니까 이제 가야 돼. 1200m 왔어.
어?
1200m.
조금만 안아줘. 보자.
보자. 아이고, 가자.
조금만. 엄마!
에바가 이게 마라톤이야.
안아줘.
지금 이한이 엄청 빠르게 뛰어왔지. 가는 길이 지금 힘들어하지.
아, 엄마, 아니, 엄마.
우리는 힘을 비축했잖아.
조용히 해, 쉿. 입 다물어.
에이!
야
그거는 마-
나, 아빠 잠깐, 잠깐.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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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얘나
걔들 앞에만 싸우고 싶어서.
예쁘다 됐어 아
태워줘.
뭐라고?
목마, 목마 태워줘. 목, 목마 태워줘.
목마. 그것 때문에 아빠 쫓아온 거야?
엄마, 엄마, 어.
어? 아빠 손도 안 잡아주고 엄마 손만 따라주고 그네 탈 때 밀어주거나 목마 태워줄 때만 아빠 찾고 너무한 거 아니야?
음. 목마 태워줘.
알았어 알았어 엄마하고 오빠 오면 태워줄게
근데 엄마랑 오빠 어디 있어?
모르겠어
어, 저기 언니. 그죠?
기다려봐 엄마 온다 <laughs> 얘나 아니 무슨 일이야 얘나
아, 엄마 태워줘. 엄마, 목마. 엄마 태워줘. 음.
이하나 왜 또 뛰어와
아니, 아,
무슨 일이야 얘나
엄마랑 오빠 왔어.
어딘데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여기 있잖아.
여기 있네 여기 저기 있네 아
나 엄마 태워줘. 엄마 태워줘.
목마 안 돼. 아, 얘는 스스로 안 좋네. 아니, 그런 소리 안 돼서 저기까지 걸어가자 했어?
아니야,
이하나 강이 반사되지?
아니.
봐봐.
우리 아직도 저까지 가야 돼
안 돼.
봐봐.
아직도 멀었어
안 되잖아.
저 산이랑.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우리 이한 일로 와. 이게 누구야 아 이한이 아니야?
아빠 대머리 됐다.
이제 이 카메라는 남예성 군만 따라다닙니다 기차 보여?
어. 아빠 그,
야 기차 왜 이렇게 짧아 저거? 저거 청춘열차 같은 느낌이다 여보
한 바퀴, 아빠 한 바퀴, 아빠 한 바퀴 돌으면 또 한 바퀴 돌아야 해.
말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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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계속 봐보세요.
어, 이하나, 아빠 충전이 필요해요.
여기 예방주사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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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그치? 엄마, 아빠.
충전 완료.
계속 뽀뽀하면 충전이나?
그럼.
조이스틱 주세요, 조이스틱.
예성이가 그거 좀 잘해.
미안해.
아.
여섯 살인데 목마 태워달라는 우리 공주님. 아빠 최고예요. 1.2km면 여기서 강변역을 왔다 갔다 한 거야.
여기서?
아, 집에서. 왔다 갔다 한 거를 또 다시
강명역이 어디야?
강변역이 택시로
강명역 갔다가 집에 왔다가 몇, 몇 번?
집에 왔다가 다시 강변역 갔다 다시 집에 오는 왕복 두 번.
여기? 1, 2,
별로 안 멀어.
예.
응.
내가 아빠 잡아볼까?
아니.
엄마 손 잡아.
은비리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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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00m 왔어요.
엄마.
밥 먹고 카페를 왜 가?
아니면 그냥
집에 가야지.
카페에서 엄마는 커피 먹, 엄마는 커피 먹고 난 좀 마시게. 오케이?
아, 정말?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먹었잖아 좋아.
해 진다, 이제. 해 졌어.
해가 진다 노래 한번 부르자.
이제 껌, 거기 껌껌해질걸?
해가 진다. 해가 진다.
네잎클로버 시시시.
맑은 물을 한강에
랄랄라리 랄랄라리
내 클럽 한 마리.
얘들아, 여기 다리 좀 어때? 얘들아, 어떠니?
안 예뻐.
안 예뻐?
안 예쁘긴 아주 힘들어.
어, 근데 더 가려고 했, 했었단 말이야?
너무 예쁘고 엄마가 좋대.
기차! 다른 기차.
이한이는 어땠어?
기차가 예쁘게 여섯 개다.
이한이 힘들어? 안 힘들어?
잔도.
여기 잔도야.
여섯 개짜리 기차 갔어. 아까 네 개였거든?
응.
몇 개짜리?
어. 아리, 아리 거기 뭐지? 어디?
저게 뭐야?
왜? 무슨 일이야?
만천하 스카이워크.
저기야, 저기 만천 스카이워크 갈래? 사람 좀 있다. 이제 보이지? 사람 보이지? 끝과 끝에 움직이지?
저기 아래 투명 유리들.
어.
어, 저기 걸어가야 돼. 난 안 가.
걸어가야 돼, 이렇게.
뱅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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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뱅글.
이렇게.
갈래?
엄마는?
응.
가자.
우리 저기 가봤어. 나 한 세 번은 가본 것 같아.
네, 못 갔어.
이 아이도 갔어. 작년에 갔어.
아, 또 왜 거기, 아빠, 이 무섭다고 한대.
빙글빙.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아빠 그랬잖아. 아빠는 이 아이도
이건 타봐. 아, 잡혔어?
안 잡혔어.
다행이다.
아, 이렇게 다리를 빙글빙글 올라가면 위에 되게 전망대거든? 근데 거기 바닥에 유리가 있는 곳이 있어. 포토 찍는 건데, 아빠 무서워서 이랬잖아.
아내가 무서워서? 어, 깨트렸나?
괜찮아.
맞다. 하면 안 되지.
안 되지.
그게 걸음, 이상해, 걸음이.
아, 졸려, 나. 이제 졸려. 자야겠다.
얘들아, 다 온 것 같은데?
네!
다 왔네, 저기잖아.
우리 공기.
익스트림 서머 단양이란다, 여보.
The face on the
와, 서머 단양.
What? 어?
익스트림 서머 단양. 뭐, 뭐 하세요? 국민체조 중이세요?
언제 딱 국민체조.
우리 치도 이거잖아.
오, 예성이 국민체조 알아. 다 백만 three dance three and four.
엄마, 졸 아직도 졸려.
나도 너무 많다, 그치? 여기가 간도구나.
어, 바뀌었다. 어, 사람 뛴다, 갑자기. 야, 신호 바뀐 거 보고. 어이구, 우리가 잘못 봤나?
아, 센서 안, 안 했었나 봐. 더 앞으로 갔어야 되는데, 첫 차가.
그러게.
엄마, 야나 하자.
차에 물 있어, 이하나. 참 재밌는 터널 같아.
여기, 여기
어? 어, 어.
참 재밌어.
있어.
가자.
이름이 뭐야? 이끼 터널이야? 아니면 천, 아, 진짜.
아.
이게 이끼 터널이고, 이거는
아주.
예성이는 스카이워크 갈 거야? 안 가고, 이한이는?
안 가고.
전부 다 안 가고, 오케이.
엄마.
초록 불빛 예쁘다.
마실 거 있을까, 차에?
왜, 왜 안 가니?
파워우스.
여기도 6시, 5시까지는 입장할 수 있었네.
어디?
파워우스? 어.
동물농장.
어디 있어?
아, 동물농장?
얘, 엄마 얘 파워에이트.
다음에 여기 가보자, 여기. 만천하랑 여기.
가자.
뭐.
오빠랑 무서운데.
가자.
저기는 어디지?
음.
벗어도 돼?
안 돼.
가자, 여보. 해줬다. 우리가 딱 타이밍 좋게 왔다.
엄마. 왜?
그치? 딱 해줬어. 이렇게 겨 쓰거든.
예성아, 다시.
꼴뚜기 아저씨.
꼴뚜기 아저씨?
아줌마. 옥동자 아줌마. 옥동자 아저씨. 옥동자 아이스크림 맛.
깜깜해졌어.
엄마, 엄마.
몇 시에?
6시 10분, 가자.
안 돼, 밟으면 안 돼.
얘들아, 조심해야 돼. 넘어지지 마.
오, 저기인데? 투명 모드는 딱 두 번 쓸 수 있어. 나는 지금
아야, 아야! 엄마, 엄마 안 쓸 거야. 흰색 있어.
응. 잘 발견.
이렇게만 가면.
쉬는데? 어, 오빠 나 엄마는.
아, 뛰지 마. 나한테 오지 마. 뭐야? 야, 그럼 저기 바로 앞인 거 아니야?
어, 얘들아, 일로 와봐.
차가 저 위에까지 가는 거 아니야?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가서 여기, 여기 다리까지 건넌 거야. 다리 삼거리까지 간 거야, 얘들아. 보여? 여기까지 간 거야. 삼거리에서 화장실 가고, 화장실 찍고, 돌 빠꾸에 온 거야, 이렇게. 야, 혹시 만천하 스카이워크에서 같이, 같이 올라갈 사람 있니?
나. 네가 아니라 어, 누가 있겠어?
너, 너, 너 간다 그랬어.
누가 있겠어?
아, 졸려, 이제 나.
아, 됐어. 지금 뭐 하시는 거야? 왜 갑자기 발냄새를 맡아?